Yo, 오케이. 나 혹시 몰라 경고하는데 자꾸 나를 자극하지 마. 나도 날 몰라.
Turn back time. 그냥 하염없이 눈물이 나. 그냥 하염없이 서글퍼져. 네가 떠나간 뒤 매일 나 혼자 남겨진 아픔이 싫어. 자꾸 하염없이 눈물이 나. 자꾸 하염없이 서글퍼져. 너를 사랑한 뒤 매일 잠이 오지 않아. 이 지독한 후유증 때문에. 오빠는 풍각쟁이, 오빠는 풍각쟁이, 오빠는 풍각쟁이야. 불고기 떡볶이는 혼자 다 먹고 이제 콩나물만 난 해주고.
오늘 하루 힘들어도 내일 있으니 행복하구나.
날바 날바 휘슬 날바 날바 휘슬 날바 날바 지금 당장 날 봐요. 날바 날바 휘슬 날바 날바 휘슬 날바 날바 날 봐요.
곤드레 만드레 나는 취해버렸어.
환상벌의 개배
맞서 싸운 관찬
아주 그냥 죽여줘요.
예. 야, 지난주에 이제 뜨거운 대결을 펼친 끝에 한 표 차이로 변미솔 양이 1승을 차지하게 되는데요. 최연소 플루티스트 변미솔 양을 큰 박수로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스타키스타 육성 프로젝트 키워주세요. 아, 우리 미솔이는 우리 아카펠라 우리 언니들 오빠들 그 무대 어떻게 보셨어요?
저는 플루트 혼자 불잖아요.
어?
한음으로 불잖아요. 그런데 아카펠라 언니 오빠들은 악기도 아니고 입으로 소리를 내시니까 정말 신기했어요. 그래도 저만의 무대를 준비했으니까 지켜봐 주세요.
우리 아카펠라 언니 오빠들은 여러 가지 소리를 내잖아요.
네.
그래서 자신감이 떨어졌어요?
네.
기운도 없고?
안 돼.
우리 미솔이는 혼자가 아니잖아요.
네.
미솔이를 응원해주기 위해서 정말 엄청난 분이 어려운 걸음을 해주셨어요. 꽃미남 팝 피아니스트 소개합니다. 신지호!